첫 소식입니다. 민선 오 기 이후 가장 마음고생이 심했을 공기업으로 인천도시개발공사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송영길 시장의 조직 개편 이후 서서히 회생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도시개발공사가 최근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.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.
인천도시개발공사가 고용노동부로부터 남녀 고용평등 우수기업에 선정됐습니다. 도시개발공사는 최근 이천십일 년 제십일 회 남녀 고용평등 강조주간 기념식에서 우수기업으로 선정돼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.
지속적으로 여성 인력의 채용을 늘리는 등 고용에서 양성평등을 실현하고 출산장려금, 유급휴가제도 등 건강한 가정과 직장을 동시에 구현하기 위하여 노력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.
도시개발공사는 작년 신규 직원 여성 채용률이 절반이 넘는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나는 등 여성들의 고용 개선을 위한 노력이 결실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 산전 후 유급 보호휴가제와 출산장려금 지급 등 여성의 시선을 생각한 모성보호제도를 적극 운영한 것도 큰 점수를 받았습니다.
회사의 적극적인 모성보호 정책 덕분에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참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도시개발공사 측은 직장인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근원은 바로 가정에 있다면서 공사가 가정 친화적인 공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.